안녕하십니까. 포스코 아이씨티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네요. 차트 한번 볼게요. 월봉입니다. 최고 만 사천팔백삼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얼마입니까? 삼천팔백이십 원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조정받고 다시 만 원을 뚫러, 뚫러, 뚫러 가고 있죠. 팔까 말까, 팔까 말까. 지금 많은, 많은 고민을 할 겁니다. 갑작스럽게 오늘 하루 일봉으로 볼게요. 거의 삼십 퍼센트 올라갈 것 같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안 팔겠습니다. 조정을 받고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겠죠. 구천삼백 원, 구천사백 원. 근데 갑작스럽게 올랐으면 상관이, 갑작스럽게 올랐으면 다 팔았겠죠. 그러나 조정을 많이 받았잖아요. 월봉으로 볼게요. 언제까지, 언제입니까? 이천칠 년 시월 달에 최고 찍고 이천칠 년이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죠. 지금 몇 년 동안입니까? 몇 년? 몇 년을 지금 조정을 받았죠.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바닥 신호를 줬고, 그리고 지금 올라간 게 초입입니다. 한 달, 세 달 전에, 그러니까 일월 달이죠. 일월 달에 바닥 신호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두 이월 달, 삼월 달, 삼월 달에 지금 분출을 하고 있죠. 마음이 약한 사람하고, 마음이 약하고 멘탈이 약한 사람들은 지금 팔 수 있겠죠. 근데 상승 초입입니다. 저 같으면 한 육 개월 정도를 더 끌고 가겠습니다. 만 사천 원대까지. 감사합니다.